그 친구들이
맞아요. 실력이 올라와. 3회 말 이수초 공격입니다. 2번 타자 황상현 선수부터 공격 들어갑니다. 높은 볼.
시원하게 헛스윙 삼진 당하는 게 낫지.
맞아요, 맞아요. 낮은 볼. 아, 스트라이크.
상현이가 사이드나 언더에 생각보다 약하더라고요. 원래 좌타자에다가 그러면은 좀 더 유리하다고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데.
타격.
오, 야, 차.
오, 너무 높이 떴어요. 이거 파울입니까? 네, 파울.
아우.
너무 높이 떴어요. 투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그 정도 볼이면 뭐 황상현 선수 자신 있게 뭐 장타도 충분히 칠 수 있는 그런 볼 같은데요.
아버님 각도 조절은 안 되는 거예요?
예.
잘못 샀네. 잘못 샀어. 에이, 5,000원 더 주지.
그렇죠. 아, 빗 맞았어요. 그러나 그물망 밖으로 내나갑니다. 다행이에요.
다행이야. 힘 조금만 빼면 좋겠는데.
타격! 아, 참 눈에 계속 보여서 지금 타격은 하는데 약간 잘 빗맞고 있어요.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뒤로 갔다 사방팔방으로 팔로만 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유, 너무 떴어요. 너무 또 파울 어떻게 됩니까? 아, 인이에요, 인이에요, 인이에요. 예, 인이에요. 예, 인이에요. 2루타 3루까지 갑니까? 3루까지 냅다 달립니다. 슬라이딩. 아우, 3루타. 이거는 에러죠?
이거는 에러라고 봐야죠.
에러로 봐야죠. 글러브 맞고 나갔으니까 이거. 예, 에러.
왜냐면 1루수나 2루수가 잡을 수 있는 코스였기 때문에.
예. 요거는 만인의 성원에 힘입어 에러로 <laughs> 기록합니다. <laughs> 이루수 에러로 3루까지 출루했어요.
이 에러라는 건 항상 리그 기준이거든요. 그 야구 수준이 딴 애들은 잡을 수 있는 정도의
예, 충분히 잡을 수 있는 타격했어요. 높게 떴기 때문에 어쨌든 무사히 주자 3루까지 진루했습니다. 3번 타자 전주환 선수 첫 타석에 신타구 하나, 2루타 하나 나왔었죠. 타점 기록했습니다. 유일한 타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타점 탔습니다.
아, 허리야.
낮은 볼.
우리는 대량보다 이렇게 하나하나 찬스 왔을 때 차곡차곡 해 나가는 게 우리한테 맞는 것 같아.
아,
아, 안 가려지네.
저 양반이 참 진짜 재밌는 사람이다.
보였죠? 그렇죠. 보였죠.
오케이.
완전 오버했습니다. 좌중간 오버해서 펜스 맞고요. 2루는 기본이고요. 예, 2루타 오늘 2루타 2개.
자중을
좌중간 2루타. 아, 정주환 선수, 이제 제 모습 나옵니다. 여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단결! <laughs> 아, 일하고 있죠. 뭐합니까? <laughs> JSP예요, JSP. 예, 예. 아니, 뭐, 사무실 차렸다기보다는 그냥 저 다른 사람하고 같이 조그만하게 그냥 사무실 하나 얻어가지고 조그만 책상 하나 갖다 놓고 그냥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그냥 죽지 못해 그냥 살고 있고요. 밥은 못 먹고 라면 먹으면서. <laughs> 모르겠어요. 나 저기, 거기 그만두고 난 이후로 뭐 한 번도 전화 통화도 안 했고요. 예. 아, 와요? <laughs> 저는 뭐 통화 안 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연락도 못 드리고. <laughs> 예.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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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간 건 좋은데 나오질 않네.
유격수 플라이로 죽었죠. 한인구. 네, 낮은 볼. 네, 바깥쪽 벗어나는 볼, 볼넷 출루합니다. 김태훈 선수. 팀 네 번째 타자고 나갑니다. 1사에 다시 1루 주자 출루했어요.
자, 이제
김태훈 선수가 그 도루하는 모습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아마 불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시도 자체를 안 하고 있어요. 거의 사이드고 볼도 빠르지 않지만은 그래도 또
방법은 있죠.
지환이는 도루한 거예요?
예.
아, 도루.
발이 좀 느려도 진환이가 발이 좀 있으니까 가다가
그러니까 이 작전 상황에서 요 때는 돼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늦었다 싶으면은 그냥 걸려주고 만약에 중간에 커트하면 그냥 들어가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점수를
좀 작전 걸리면은 해볼 수도 있겠다. 너. 크게 좋죠.
발이 느려도 딴 애들보다는 두 걸음 정도니까. 네.
<laughs> 자, 1, 3, 4, 1, 3루에 3루에 정지환, 1루에 김태훈, 타석에는 원영준 선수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건 도루 줄였습니다.
되게 많이 느리진 않네.
예. 김태훈 선수 오랜만에 도루 하나 기록해줍니다. 1, 4, 1, 4, 2, 3루 찬스. 권영진 선수 히팅 능력 있죠? 타율이 2할 100, 타율이
경준이가 3주는 많이 없으니까 진루타 정도는.
2할 5푼 3리를 맞고 하고 있는데 마치는 재주는 있으니까요. 3루 주자는 볼넷일 수도 있을 거로. 아, 볼넷이네요. 또 연속 볼넷으로 1사에 만루, 다시 만루 찬스가 옵니다. 타순이 7번, 8번으로 가고 있는데요. 하위 타선이지만은 첫 게임에 우리가 보고중하고 이긴 이유라고 보긴 좀 그렇고, 하여튼 첫 게임에서는 하위 타선에서도 안타, 승환이 안타 하나, 시훈이 볼넷 2개로 출루를 좀 해주고 했어요. 이런 모습이 좀 꾸준하게 좀 나와줘야 됩니다. 특히나 이런 찬스에서는 좀 한 번씩 좀 하위 타선이지만은 좀 타격 한 번씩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와, 태훈이 리드가 상상을 초월하네요.
<laughs> 수비들이 다 지금 전진 수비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내야수들, 2루수, 유격수가 한참 안쪽으로 들어와 있죠.
지금 아웃카운트가 어떻게 되죠?
김태훈 선수는 2, 3루 중간 쪽에 완전히 가 있습니다. 빼갔는데 한참 걸립니다.
아웃카운트가 지금 원아웃인가요?
완화.
원아웃이요?
네.
너무 크다. 이게 직선타 되면은 바로 더블아웃인데.
그쵸, 그쵸, 그쵸.
오!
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야, 그렇지.
정승환 선수 그 바라는 모습이었어요. 요것이.
잘 멈췄어.
김태훈 선수까지.
아, 싹쓸이.
그렇죠. 주자 1소 2루타. 정승환 선수 3타점. 좌익선상 2루타로 3타점 기록합니다.
그렇지. 이런 게 나와줘야.
그렇죠. 우리가 하위 타선한테 바라는 게 이겁니다. 맨날 안타 쳐가지고 뭐 4할 5할 치라는 게 아니죠. 중요한 찬스에서 한 방씩 해주고, 접전 상황에서 진루타 쳐주고, 이런 모습을 바라는 거거든요. 좋은 모습 하나 봤습니다. 정승환 선수. 네, 다시 1사의 주자 2루 정승환 선수 3타점 치고 나가 있고요. 8번 타자 임지훈 선수. 임지훈 선수한테도 한번 바라보죠. 지금 뭐 볼 스피드가 빠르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강하게 칠 수 있고 자기 스윙 할 수 있어요. 좋은 모습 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임지훈 선수가 진짜 좋은 타구를 날리는 거 거의 못 봤어요. 너무 스윙 자체가 맞히는 그런 스윙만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고, 타격!
그렇지.
아이고. 3루 땅볼로. 진루타도 안 됐고요. 타자만 아웃됩니다. 9번 타자 없고요. 다시 이주엽 선수 2사의 주자 2루 상황에서 나옵니다. 이 정도 타격은 사실 자기 컨디션이면 홈런 쳐야 됩니다. 이주엽 선수 지금 어깨 부상이기 때문에 풀스윙 홈런 스윙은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안타 정도는 쳐줘야 됩니다. 괜히 뭐 상위 타선이 아니에요. 네, 이것도 스트라이크인가요? 약간 높은 승부라고 봤는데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로 몰립니다.
뭘로 간 거지?
네, 낮은 볼 잘 봤어요. 유인구로 들어왔었는데 잘 봤습니다.
아, 파울. 아, 스윙이 좀 어퍼 스윙이 됐죠. 계속 감독님께서 이조 선수한테 지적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이 저 어퍼 스윙하는 부분인데, 네. 4 주자 2루. 네, 바깥쪽 볼.
아,
이거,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볼이에요, 볼이에요. 그렇죠. 볼입니다. 공 볼이었어요. 스트라이크 2볼. 타격! 아이고, 파울, 파울 벗어났죠. 네, 파울입니다. 네. 낮은 볼, 예, 잘 봤고요. 2-3. 투 스트라이크로 물렸었는데, 파울하고 잘 골라서 2-3까지 갔습니다. 2-3는 타자의 카운트입니다. 어우, 높은 볼. 또 볼넷.
야, 상현이한테 또 말로 왔다.
아무튼 잘 골라서 볼넷 두 개째 골랐고요. 2사 1, 3루에 정상현 선수 그라운드 홈런의 주인공. 이번에 석전이 아마 나올 것 같아요. 아, 아니죠. 1, 2루니까 석전이 아니죠. 네, 바깥쪽 볼. 아, 이걸 스트라이크 줍니까? 이거는.
자,
어쨌든 판정은 났어요. 홈런 타구에 대한 번복은 있어도 볼카운트에 대한 번복은 메이저리그에서도 없습니다. 타격! 그렇죠! 컸습니다! 컸습니다! 아, 또 앞에서 떨어지네요. 홈까지 갑니까? 홈까지, 홈까지, 홈까지. 아, 홈까지는 못 갔고요. 예. 한 명만 들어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아, 코치님이 뛰라고 했었는데 가다가 멈췄어요.
아, 사인을 잘못 봤구나.
1타점 기록합니다. 우중간 2루타. 이번 이닝 4득점째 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5점인가? 저것 하나, 둘, 셋, 넷. 타격! 정타!
와우.
그렇죠! 좌익선상 2루타로 또 2점이 추가로 들어옵니다. 와, 오늘 정주환 선수 장타 나오고 있습니다. 2루타만 3개예요. 이번 이닝에만 지금 6득점을 해서 스코어가 좀 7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다시 2자 주자 2루에 4번 타자 이한임 선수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정주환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첫 게임에서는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었는데 두 번째 게임에서 2루타를 3개를 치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팀 7점 중에 4점을 뽑아내고 있어요. 좌측볼 도루 성공. 어느새가 있네요. 타격! 아, 빠졌습니다. 이건 안타예요, 안타. 유격수와 2루 사이로 빠지는 안타로 4점 기록합니다. 스코어는 8대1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2사 주자 1루에 김태훈 선수. 낮은 볼.
아, 피곤해, 피곤해. 아.
도루 슬라이딩 성공. 3루까지 가죠. 3루까지 가죠. 수가 없어. 네, 도루 성공. 2사 3루 점 찬스. 명 배팅으로 2타만 가볍게 뽑아내면은 또 추가 득점합니다. 뽑을 수 있을 때 뽑아야죠.
센터가 정신이 거의 다 빠졌어.
네, 바깥쪽 볼. 아이고, 스트라이크 잡아줍니까. 인정해 주죠. 아, 힘이 들어가요.
아.
아이, 이제 당합니다.